안녕하세요. 오늘 자숙 퀴즈쇼의 진행을 맡은 티비의 죄석입니다.
죄싸.
케인님, 먼저 자기소개부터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 케인입니다.
오늘 하나라도 대답을 못하게 될 시에는 무려 스물네 시간 윷놀이 방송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사실인가요?
예.
알겠습니다. 그럼 바로 첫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, 다음 중 더 필요없는 것을 고르시오.
아씨, 어떡해, 어떡해! 아, 어떡해! 아, 어떡해!
삼 초 안에 대답을 안 할 시에는 퀴즈쇼는 여기서 마무리됩니다.
아, 잠깐만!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.
자, 그럼 케인님은 자신의 시청자들, 즉 돈통들 따위는 이 세상에 전혀 쓸모가 없다고 답하셨고요. 자신에게 돈을 쥐어줄 때 빼곤 전혀 필요치 않은 하찮고 우매하고 미개한 인간들이라고 답하셨습니다.
뭔 개소리야.
자, 그럼 바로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문제, 다음 중 가장 돈을 많이 번 수입원을 고르시오.
뭉탱이 월드가 오백만! 죄송합니다. 이천만! 뭉탱이가 오십억을.
쉽게 설명하자면 뭉탱이라는 밈으로만 오십억 이상을 벌었으며 본인이 본인의 밈을 이용해서 수금을 하신다고 직접 언급하셨습니다.
아니, 뭔 개소리.
자, 그럼 빠르게 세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 문제, 다음 중 그나마 덜 쪽팔린 영도를 고르시오.
없어.
예, 뭐라고요?
없어.
혹시 그 말은 이 영상들을 틀어도 스킵을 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신가요?
예.
그럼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.
예.